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인제대학교 AI융합대학의 변혜원 교수입니다. 자, 빅데이터 기초 11주차는요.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양적 자료와 자료에 대한 요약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양적 자료라는 부분은 파트 내용이 좀 길어서요. 자, 이번 주에는 표와 그래프를 통한 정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것을 줄이는 소위 이제 대표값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 오늘은 핵심은 표와 그래프를 통한 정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실 내용의 주요 주차 개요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실 내용은 양적 데이터를 표현하는 그래프인데요. 자, 여러분들이 꼭 알아가셔야 될 부분들은 지금부터 보여드릴 이 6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6가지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구분해서 잘 이해할 수 있다면 오늘 수업을 굉장히 잘 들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6가지의 내용들은 전부 다 질적 데이터가 아니라 자, 연산이 가능한 양적 데이터를 표현하는 그래프다라는 걸 반드시 아셔야겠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씩 살펴보시면요. 자, 첫 번째는 도수분포표입니다. 그러면 이 지난 시간을 좀 잘 들으셨던 분들은 질적 데이터를 표현하는 그래프 중에서도 도수분포표가 있었는데요. 왜 양적 데이터를 표현하는 그래프에도 도수분포표가 있습니까? 라고 질문하는 학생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근데 도수분포표는요, 참 매력적인 표인데, 왜냐하면 질적 데이터도 표현이 가능하고요, 양적 데이터도 표현이 둘 다 가능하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도수분포표는 둘 다 가능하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히스토그램에 대해서 오늘 또 배우실 거고요. 그 다음에 선그림이라고 해서 라인 차트가 있습니다. 이거 역시도 양적 데이터를 표현하는 대표적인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줄기와 잎 그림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표적인 또 scatter plot이라고 해서 산점도가 있습니다. 이것은 양적 데이터를 표현하는 대표적인 그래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box plot이라고 해서 상자 그림도 있습니다. 자, 결국은 이 6가지는 모두 다 뭐다? 양적 데이터를 표현한 그래프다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결국은 우리가 양적 자료를 정리한다라는 것은요, 표나 그림 수치를 통한 정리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는데요. 자, 키나 몸무게, 성적, 소득, 나이, 자, 이런 것들은 변수의 크기가 어떻습니까? 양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죠. 예컨대 몸무게가 60인 사람보다 몸무게가 80인 사람은 양적으로 몸무게가 더 많이 나간다라고 비교가 가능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앞서 보셨던 성별이라든지요, 거주지역 같은 경우는 자, 예를 들면 서울이 부산보다 뭐 양적으로 더 좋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구분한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오해하지 마셔야 될 게 성적이라는 부분인데요. 자, 이 성적을 A, B, C, D로 나누게 되면 이것은 질적 자료가 되겠고요. 여기서 말하는 성적은 그냥 원점수 그대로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88, 99, 뭐 95 이런 점수들은 숫자로 된 것들은 양적 데이터죠. 소득도 마찬가지입니다. 소득도 상, 중, 하 이게 아니고요. 자, 월 소득이 얼마다, 뭐 300만 원이다, 400만 원이다, 500만 원이다 이렇게 숫자로 되어 있는 것들을 우리가 양적 자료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적 데이터가 갖는 숫자의 값은요, 분류를 위한 의미뿐만이 아니라 또 한 가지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바로 양으로서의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양적 데이터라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 자, 질적 데이터보다 많은 정보를 제공해 줍니다. 따라서 정보가 많은 만큼 요약하는 방법도 많겠죠. 그래서 이번 주차에는 표나 그림을 통한 정리를 말씀을 드릴 거고요. 네, 그 다음에 다음 주차에는 이것을 또 몇 개의 수치로 요약하는 값들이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가 6가지 지금부터 양적 데이터를 표현하는 표나 그래프에 대해서 배울 텐데요. 그중 첫 번째는 도수 분포표가 되겠습니다. 자, 도수 분포표는 여러분들 제가 개요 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질적 데이터를 표현하는 표 중에서도 대표적인 게 도수 분포표가 있었는데 역시 양적 데이터도 쓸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질적 데이터나 이산형 데이터의 경우에는요, 변수값이 몇 개의 범주로 제한이 되기 때문에 각 범주에 해당되는 관찰값의 수를 직접 세서 작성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나 연속 변수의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전체 변수값을 몇 개의 계급 구간으로 이렇게 범주화시켜서 빈도수를 정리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다시 말씀을 드리자면 연속 변수를 약간 범주화시켜서 지금 나타내는 게 도수 분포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최소값이랑 최대값을 포함하는 계급 구간의 범위를 파악한 후에 이를 원하는 계급수로 나눠서 계급 구간을 정하는 방법이 많이 사용이 됩니다. 자, 우리가 범주의 수를 몇 개로 할지는 딱 정해진 게 없습니다. 이것을 과학적으로 뭐 나눌 수도 있겠는데요. 뭐 quartile이라든지 뭐 이런 걸로 나눌 수도 있겠는데, 자, 하지만 이거는 연구자가 적절하게 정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핵심은 결국은 범주별로 빈도수를 나타내는 도수 분포표를 연속형 변수의 경우에도 계급 구간으로 범주화시켜서 이 빈도수를 정리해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게 핵심이 되겠습니다. 잊지 마시고요.
자, 양적 데이터는요, 도수분포표의 작성에서 범주화를 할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예시를 좀 몇 개 보겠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7세 남아들의 키와 몸무게 데이터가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자, 이때 도수분포표를 만들어서 데이터의 분포를 파악한다면 여러분들이 이걸 심플하게 이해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키가 상대적으로 작은 아이들은 몇 명인지, 큰 아이들은 몇 명인지, 가장 큰 아이라 작은 아이의 키는 얼마인지. 자, 그러면 어느 정도 키를 가진 아이들이 가장 많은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데이터를 일목요연하게 표로 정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때 나눈다면 이런 게 되겠죠. 최소값은 예를 들면 112cm인 아이가 제일 작은 아이인 거예요. 자, 최대값은 132cm인 아이. 자, 범위는 자, 최대값에서 최소값을 빼면 그게 레인지, 범위가 되겠죠. 그러면 220cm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고려해서 계급 구간을 나누는 거죠. 그래서 계급 구간을 예를 들어 뭐 10cm 구간으로 나눌 수도 있고요. 그래서 5개에서 6개로 나눌 경우에 대략 한 계급 구간의 폭을 <clears throat> 4cm 정도로 하면 대략 한 5개 정도로 나눌 수가 있겠네요. 이때 최소값을 포함하는 계급 구간의 하한을 우리가 만약에 111cm 정도로 이제 설정을 한다면 계급 구간의 범위를 구한 후에 해당 범위에 속하는 데이터의 수를 세서 도수분포표를 작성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떤 예시가 되느냐? 자, 요렇게 바꿀 수가 있겠죠. 자, 지금 보셨다시피 계급 구간을 자, 여기 밑에 보시면 요렇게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로 나눈 게 지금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결국은 위에 있는 양적 데이터, 지금 보시면 자, 이런 데이터를 여러분들이 수집할 수가 있단 말이죠. 이런 데이터를 어떻게 했나요? 자, 지금 도수 분포표로 똑같이 빈도는 얼만큼인지, 상대 도수가 얼만큼인지, 누적 도수가 얼만큼인지를 지금 이렇게 구간별로 나눠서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위에 있는 이 원래 데이터를 우리가 로우 데이터라고 해요. 원시 데이터를 보시는 게 효과적이세요? 아니면 밑에 있는 도수 분포표를 보는 게 정보를 취득하는 데 있어서 더 효과적이십니까? 당연히 밑에 있는 게 훨씬 더 정보를 잘 분류해 놨기 때문에 이것을 취득하는 게 훨씬 더 눈에 쏙쏙 들어오고 더 잘 정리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이 우리가 양적 데이터에서의 그 도수분포표의 사용의 예입니다. 자, 양적 데이터의 범주의 예시를 한번 보시죠. 자, 우리가 혈청 알부민 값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혈액 속에 알부민이라는 이 값을 우리가 도수분포표로 나눈다면, 자, 이렇게 양적 데이터를 이렇게 범주화해서 나눌 수 있는 거죠. 예를 들면 알부민이 30에서 33인 사람들은 3명, 34에서 37인 사람들은 7명, 이렇게 해서 각각의 상대 도수와 누적 도수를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딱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상대적으로 어디가 제일 많이 지금 모여 있나요? 지금 보시면 네, 지금 보시면 혈청 알부민이 38에서 41 구간이랑 42에서 45 구간이 제일 많죠. 결국에는 이 둘을 합하면 약 한 62%가 되니까요. 혈청 알부민이 38에서 45인 사람들이 대략 조사 대상자의 62%임을 우리가 이 표만 보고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또한 반대로 누적 도수를 보시면 자, 혈청 알부민이 41 이하인 사람들이 전체 대상자의 48%임을 우리가 한눈에 알 수 있죠. 자, 이런 것들이 양적 데이터의 범주화의 대표적인 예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한번 연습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가상의 우리 인제대학교 1학년 학생들의 학업 성취도를 구한 데이터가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것이 양적 데이터의 대표적인 조사에서 엑셀로 넣으면 이렇게 지금 양적 데이터가 조사가 되겠죠. 자, 이것을 여러분들이 연구자라고 가정하고요. data scientist라고 가정하고 이것을 범주화해서 빈도수와 상대도수, 누적도수를 한번 각각 계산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이제 온라인이라서 여러분들이 이것은 한번 직접 한번 집에 가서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자, 두 번째는 자, 지금 설명드리는 게 뭐죠? 자, 양적 데이터의 효과적인 요약 방법. 그 중에서도 표나 그래프고 지금 말씀드리는 건 두 번째는 그래프입니다. 두 번째는 양적 데이터에 적합한 그래프 중에 하나는 히스토그램입니다. 히스토그램은 양적 변수의 분포를 나타내는 그림으로서요. 자, 대칭 여부나 이상점. 우리가 이상점을 outlier라고 표현하죠. 이상점의 존재 여부를 파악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효과적인 그림입니다. 그래서 연속 변수를 범주화시켜서 각 범주별로 빈도를 비교할 때 이용이 됩니다. 그래서 표보다는 그림으로 데이터를 요약하면 효과적인데요. 자, 질적 데이터에 대한 도수 분포표는 막대 그래프 기억나시죠? 지난 시간에 막대 그래프로 요약하는 효과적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자, 양적 데이터의 경우에는 어떻게 하는 게 좋으냐? 히스토그램으로 나타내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히스토그램이 양적 데이터에 적합한 그래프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히스토그램의 예는 이렇습니다. 자, 우리가 만약에 질적 데이터인 경우에는 자, 그 막대 그래프라고 그랬는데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자, 보시면 지금 히스토그램 이게 다 지금 붙어 있죠. 이 구간별로. 근데 이게 막대 그래프라면 이게 다 지금 띄어져 있죠. 자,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질적 데이터를 표현하는 막대 그래프에서는 지금 밑에 X축, 소위 이 가로축이 의미가 있다고 했습니까? 의미가 없다고 했습니까?
여러분들 의미가 없다고 배우셨죠? 왜냐하면 단순한 구분을 위한 것들이었죠. 이 순서를 바꿔도 상관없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근데 양적 데이터, 즉 이 히스토그램에서는 이 X축은 의미가 있을까요? 의미가 없을까요? 예, 맞습니다. 의미가 있습니다. X축의 순서를 바꿀 수가 없죠. 왜냐하면 이 구간은 여러분들이 지금 연구자가 임의에서 나눈 구간이긴 합니다만 이걸 순서를 지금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연속돼 있죠. 지금 이게 보시면. 이걸 지금 바꾸시면 안 되는 거예요. 연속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히스토그램은 이 지금 연속된 이 분포의 이 비율이나 분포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것을 히스토그램이라고 한다라는 걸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양적 데이터 히스토그램의 예입니다. 결국 우리는 히스토그램을 통해서 뭘 알고 싶은 거죠? 자, 데이터가 갖는 기본적인 특성을 파악하고 싶은 겁니다. 자, 예를 들면 이상점이 존재하느냐? 자, 이상점이라는 건 이상치, 뭔가 이 연구에서 일반 사람들하고 다른 어떤 특이한 데이터를 얘기하는 거죠. 자, 이상점의 존재 여부. 지금 보시면 자, 이 그래프에서 B 그래프를 보시면 이상점이 존재하고 있죠. 지금 원래 사람들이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는데 끝에 지금 툭 튀어나왔죠. 이런 걸 우리가 히스토그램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고요. 다음에 분포의 좌우 대칭성 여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자, A 같은 경우는 이것을 우리가 정규 분포라고 하죠. 가우시안 분포라고 합니다. 이렇게 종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자, 지금 보시면 자, C와 D는 어떻습니까? 한쪽으로 각각 치우쳐 있는 분포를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C는 보시면 자, 포지티브라고 하는데 자, 왼쪽으로 이렇게 치우쳐져 있고요. D 같은 경우는 네거티브라고 하는데 자, 저쪽으로도 치우쳐져 있습니다. 이러한 분포를 지금 보이는지를 우리는 히스토그램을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지금 양적 데이터의 그래프 표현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그 세 번째는 라인 차트, 선 그림입니다. 선 그림은요, 특정 변수 간의 시간에 따른 추이를 나타낼 때 사용되는 그림이고요. 주로 시간 경과에 따른 변수값의 변화 추이를 나타내는데 주로 활용이 됩니다. 예컨대 시간별 치료 효과의 변동이라든지요, 월별 강수량의 추이라든지 선거에서 후보자의 지지율의 추이, 이러한 것들을 우리는 라인 차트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어떤 특정 직업에 대한 변화를 보시면 네, 96년도에 뭐 100명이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200명으로 이렇게 상승하고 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핵심은 뭐다? 추이. 자, 시간에 따른 추세를 알 땐 선그림이 가장 효과적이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네 번째는 우리가 줄기와 잎그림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영어로 스템은 줄기를 뜻합니다. 그 립은 잎을 뜻하죠. 그래서 줄기 모양도 있고 잎 모양도 있는 그림이다라는 거 우리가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자, 줄기와 잎그림은 양적 변수의 분포를 파악하는 데 굉장히 효과적으로 사용될 수 있고요. 연속형 자료를 정리할 때 주로 이용되는 그림입니다. 그래서 이거는요, 관측값의 범위라든지 분포의 모양이라든지 집중도 이런 것들을 쉽게 파악 가능한 그런 plot이 되겠습니다. 자, 도수분포표와 히스토그램을 사용을 하면 여러분들 정보를 손실하죠. 자, 왜냐하면 표나 그림을 따로 작성해야 됩니다. 도수분포표의 그 내용이 히스토그램을 다 들어가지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 한 데이터에 여러 개를 요약해서 보완해서 표현할 수는 없을까? 그러한 고민들이 들어간 게 바로 이 줄기와 잎그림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줄기와 잎그림의 예시인데요. 자, 보시면 원래 데이터가 지금 소실되지 않죠. 이렇게 지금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각 관찰값들의 순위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112, 113, 114 여기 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이렇게 뭐 횟수라든지 이런 게 지금 옆에 딱 나와 있죠. 빈도가. 자, 그러다 보니까 관찰값의 순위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네, 이렇게 지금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데이터를 그대로 지금 어떻게 보면 이게 표 같죠, 표. 하지만 이게 이제 사실 그림이죠. 그래서 이게 줄기와 잎그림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자, 한 가지 주의점이 있습니다. 요걸 좀 알아가셔야 되는데요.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줄기와 잎그림 어떨 때 사용이 되느냐? 데이터가 방대하지 않고요. 소규모일 때는 줄기와 잎그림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빅데이터에서는 줄기와 잎그림을 사용할 수 있을까요? 예, 사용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자, 좀 보십시오. 자, 이거는 지금 빈도도 적고 범주도 적잖아요. 자, 근데 제가 빅데이터를 통해서 예, 우리나라 뭐 0세부터 65세까지 우리나라 모든 사람들의 인구의 키를 제가 만약에 줄기와 이 그림으로 나타낸다면 어렵겠죠. 우리나라는 뭐 키 큰 사람은 최홍만 선수 같은 분은 2m 20이니까 훨씬 밑으로 가 있을 거고요. 또 키가 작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 수도 얼마나 많겠습니까? 이걸 다 그래프로 표현할 수가 없죠. 따라서 자, 줄기와 잎그림 어떨 때 효과적이다? 데이터가 방대하지 않고 소규모일 때 유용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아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산점도가 있습니다. 산점도는 여러분들 우리가 scatter plot이라고 표현하는데 양적 데이터를 나타내는 그림 중에서 제일 많이 사용되는 것 중에 하나가 히스토그램과 더불어서 산점도가 되겠습니다.
산점도는요. 자, 산점이라는 것 자체가 이렇게 흩어져 있는 요 점점점을 얘기합니다. 요 밑에 있는 요 표가 산점도인데 요 지금 점 하나하나 하나가 대상자의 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결국은 두 개의 양적 변수 사이의 연관성을 시각적으로 파악하기 위해서요. 데이터를 X축과 Y축에 이렇게 찍어서 나타내는 그림에 점점으로 찍어서 나타내는 그림을 우리가 산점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자, 관련성을 알고 싶은 거죠. 자, 보시면 자, 여기서의 Y축은 지금 몸무게가 되겠습니다. X축은 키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키가 증가할수록 몸무게가 증가하느냐를 보고 싶은 거예요. 즉, 키가 큰 아이들일수록 몸무게도 많이 나가느냐. 예, 보고 싶을 때 이런 어떤 경향을 볼 수가 있죠. 자, 보시 선을 하나 긋는다면 이렇게 지금 상승하는 선을 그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키가 증가하면서 몸무게도 같이 증가하는구나를 이 산점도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한 그림들은요, 양적 변수 하나만 나타내기 위한 방법이었는데 이 산점도는 하나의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특징이 있냐면요. 자, 양적 변수 사이의 관계 정도를 우리가 알 수 있죠. 이게 관계 정도라는 건 이게 잘 모여서 일관되게 뭉쳐 있느냐를 관계 정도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방향도 알 수 있죠. 자, 보시면, 자, 보세요. 방향, 요 방향이죠. 지금 요 상승하는 방향이죠. 그래서 자, X가 증가할수록 Y도 증가하는 그런 방향을 보이고 있죠. 이것을 우리가 포지티브 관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패턴에서의 이탈된 관측값이랑 이상점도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만약에 이 데이터가 보시면 이 데이터에서 이상점이라는 걸 여러분들 찾을 수 있겠습니까? 네, 이탈된 관측값을 우리가 outlier 이상점이라고 하는데, 네, 요 끝에 있는 요거 얘나 얘는 좀 이상하죠. 예, 이런 값은 우리가 약간 이상값이라고 얘기도 할 수는 있어요. 이 그래프 상에서는. 이런 것도 산점도를 통해서 우리가 파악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정리하자면 산점도는 자, 두 양적 변수 사이의 관계 정도와 방향을 알 수 있고요. 이 또한 더불어 이상값의 존재 여부도 알 수 있다. 이런 것을 우리가 산점도라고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섯 번째는 자, 양적 데이터를 그래프로 나타낼 수 있는 여섯 번째는 바로 box plot, 상자 그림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데 역시 이것도 실험 연구에서 좀 많이 사용이 됩니다. 자, 데이터의 5가지 수치 요약값을 우리가 다음 시간에 또 배울 텐데 이게 이 그래프에 다 담을 수 있다는 게 이 상자 그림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소값, 제1, 2, 3, 4분위수. 4분위수라는 거는 우리가 이 전체 값을 4등분으로 나눌 때 우리가 quartile, 4분위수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경제 수준이 최상, 상, 중, 하 이렇게 나눌 수 있다면 네 가지로 나눴잖아요. 그래서 각각 25%를 차지하겠죠. 자, 이런 것들을 4분위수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최대값 이런 걸 이용해서 그리는 그림이고요. 여러 집단의 데이터 분포의 특성을 비교할 때 상당히 유용합니다. 그래서 분포의 대칭성이라든지 자료의 중심 위치라든지 산포, 얼마큼이 대상들이 퍼져 있는 정도, 분포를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상점 등을 잘 알아볼 수 있는 그림이기 때문에 여러 집단을 비교할 경우에 상당히 유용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옆에 보시는 게 상자 그림이고요. 자, 보시면 자, Q라고 하는 게 quartile이에요. 그래서 Q1, Q2, Q3, Q4 뭐 이렇게 해서 나눠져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요 동그라미가 outlier가 되겠습니다. 자, outlier. Mean이라고 하는 거는 평균값이에요. 여기서는 평균이 여기 위치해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box plot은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들 대도시, 중소도시, 소도시 지역 고등학생들이 모의고사 점수를 이렇게 봤습니다. 그래서 모의고사를 봤더니 점수를 히스토그램으로 그려보면, 자, 여러분들 히스토그램으로 지금 대도시, 중소도시, 지금 그 다음에 시골, 소도시 이렇게 나눴을 때 이 히스토그램이 서로 달라 보이긴 하지만 여러분들 이 그림을 통해서 세 집단의 특성을 비교할 수가 있겠어요? 어렵죠. 왜냐하면 히스토그램은 그냥 분포만 우리가 알 수 있죠. 분포만. 분포라는 게 뭡니까? 얼마큼 퍼져 있느냐 정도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 중소도시는 지금 보면 뭐 대도시나 뭐 시골에 비해서 이 퍼져 있는 분포가 요 뾰족함이 어때요? 더 뾰족하죠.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산포가 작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반면 대도시나 시골은 더 퍼져 있으니까 산포가 크죠. 그 정도만 알고 있지 지금 평균이 누가 높은지 어떻게 알 수가 있겠습니까? 요 히스토그램만으로는. 그래서 그럴 때 상자 그림은 아까 보셨던 5가지 정보를 다 담고 있으니까 비교가 가능하죠. 자, 이렇게 한번 심플하게 여러분들이 보고서에 제시한다면 훨씬 효과적인 거죠. 자, 똑같은 건데 보시면 대도시와 중소도시와 시골에서의 모의고사 점수가 나와 있는데요. 자, 보시면 요 선이, 중앙선이 이게 평균이에요. 그래서 평균이 보시면 중소도시가 더 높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대도시, 그 다음 시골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이 상자의 크기는 뭐냐? 상자의 크기는 산포도예요. 그래서 아까 보셨던, 자, 제 뒤로 넘겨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그래프의 분포 있죠, 이게. 이거를, 이 폭을 요 사각형으로 닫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지금, 자, 사각형이 어디가 제일 작습니까? 대도시와 시골은 유사한 것 같고요. 지금 중소도시의 이 사각형의 폭이 작죠. 그 얘기는 중소도시가 산포가 낮다. 즉, 산포가 낮다는 게 뭡니까? 퍼진 정도가 낮다라는, 적다라는 거니까, 자, 대부분 고르게 성적이 위치돼 있다.
자, 히스토그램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게 점수가 1등급, 2등급, 3등급 뭐 그런 거라면 중소도시는 대체로 예를 들면요, 뭐 2등급에서 한 6등급 사이에 몰려 있지만 다른 건 1등급부터 9등급까지 다 있는 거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심선이 우리가 아까 mean이 아니라 median이에요. 이게 중앙값이에요. Quartile, two quartile 중앙값입니다. 그럼 중앙값이 보시면 네, 여기 중소도시가 제일 높죠. 중앙값이. 그 다음에 대도시가 그 다음 두 번째로 높죠. 위치가. 그 다음 세 번째가 보시면 시골 지역의 순이죠. 예, 결국 여러분들 이런 걸 통해서 각각의 비교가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가장 높은 점수를 가진 학생하고 가장 낮은 학생이 모두 시골 지역의 학생일 수도 있다라는 걸 알 수 있고, 또 추가적으로 여기 나오지 않는데 이 점 있죠. 점은 outlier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중소도시에는 outlier, 이상한 값인 거죠. 두 개가 있는 거고, 지금 여기 <coughs> 시골에는 제일 위에 지금 하나가 있죠. 예, 굉장히 극단치 값이네요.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시골에서 갑자기 전국 1등이 나온 거예요. 그럼 여기 이렇게 위치할 수가 있겠죠. 예, 이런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는 질적 데이터를 나타내는 효과적인 표나 그래프의 방법을 학습하셨고요. 자, 오늘은 양적 데이터를 살펴보는 표나 그래프의 방법을 학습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공부하셨던 내용들 절대 잊지 마시고 나중에 보고서를 쓰거나 또는 data scientist가 됐을 때 이런 역량들을 잘 갖춰서 아주 우수한 역량들을 잘 펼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